헤라클레이토스는 인간은 로고스의 법칙에 따라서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생각을 통해서 헤라클레이토스의 로고스는 그의 우주관과 윤리관이 하나의 통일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짐작하게 해줍니다. 헤라클레이토스의 우주관 혹은 존재론은 로고스의 철학이며 또 윤리사상은 로고스라는 한 구자를 인식하고 그것에 귀의하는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이를 통해서 최고선으로서 자족의 덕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주의 이 법에 어긋나는 정념에 사로잡히거나 진리가 아닌 지식임에도 박학하다는 교만한 마음에 산다는 것은 악덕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의 유일한 진리로서 로고스는 구체적으로 어떤 존재이며 또 어떤 모습일까요? 헤라클레이토스의 로고스는 삼라만상을 관통하고 있는 하나의 실재입니다. 단적으로 그것은 신적인 영혼 물질로서의 자연 즉 피시스입니다. 그렇다면 물질 혹은 세계를 구성하는 질료에 대한 그의 이해가 독특합니다. 지각 가능한 대상 혹은 물체의 바탕이 되는 물질이란 무엇일까요? 현재로서는 헤라클레이토스가 사용하는 용어 혹은 개념을 좇아서 전할 수밖에 없을 듯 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가 말하는 물질로서의 자연, 즉 피시스는 단순히 공간을 채우고 있는 질료적 물질 같은 존재가 아니라 존재하는 것들을 존재하게 해주는 생명 같은 존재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사물들을 잉태하는 계절의 주기와 같은 죽음과 재생의 순환 과정 속에서도 하나로서 영속하는 생명 같은 존재를 의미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그것은 낮과 밤, 겨울과 여름, 전쟁과 평화, 포만과 기아의 신으로 불리는 것처럼 불이 다양한 향료와 섞이며 그 향료의 향기에 따라 이름이 불리듯이 다양한 형태를 갖는다 고 말합니다. 단적으로 그것은 또한 영혼, 즉 생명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 헤라클레이토스는 영혼을 그로부터 모든 것들이 생성되어 나오는 연무와 동일시함으로써 영혼을 제일원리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나아가 영혼이 사물들 중에서 가장 덜 물질적이며 간단 없는 흐름 속에 있다고 주장하였고 운동하는 것이 알려짐은 그 자체 운동 중인 것에 의해서라고 합니다. 그는 대다수의 사람들과 같이 모든 존재자들이 운동한다고 믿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의 설명은 헤라클레이토스의 철학의 진정한 면모를 밝혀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헤라클레이토스의 철학적 통찰의 근본 의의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아야겠습니다. 파르메니데스보다는 스물다섯 살 정도 연상인 것으로 추정되는 헤라클레이토스는 소아시아의 에페소스 출신으로서 그리스 철학의 과학적 전통과 대비되는 신비주의적 전통을 대표하는 인물로서 신비주의적 기질의 소유자로 알려졌습니다.
다.
그는 밀레토스 즉 이오니아의 과학적 설명 방식에 격렬하게 반발했으며 자연현상에 대한 분석적 탐구는 많은 것을 알기는 하나 통찰력을 가르쳐주지는 못하는 것이어서 결국 자연의 본 모습에는 도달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가 이오니아 학파의 과학적 합리주의를 경멸한 것은 잡다한 자연현상에 대한 설명은 결국 동일한 질서 속에 있는 비실제적인 현상들에 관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본 것입니다. 이처럼 세계와 인간에 대한 과학적 해명과 설명은 근본적인 한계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인간은 자신이 알려고 하는 세계의 일부라는 사실은 이 세계는 결코 과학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비밀스러운 존재라는 것을 헤라클레이토스는 통찰한 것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하나의 진리만이 존재하며 그 진리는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주위의 모든 사물들 속에 내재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존재의 진리는 이성적 통찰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헤라클레이토스는 잠언식의 불명하고 난삽한 표현 때문에 어두운 사람이라는 별명을 얻은 인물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에 의하면 하나의 진리로서 만물의 진상은 영원한 생성이며 이 생성은 사물과 사물 사이의 모순에서 유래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만물은 유전하며 같은 강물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 투쟁은 만물의 아버지이다. 변화하는 가운데서 변화하지 않는 것은 만물이 유전한다는 로고스 즉 이법뿐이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헤라클레이토스는 모든 것들의 동일한 하나의 우주에는 하나의 로고스만이 존재하며 이 로고스는 우주 과정을 지배하는 법칙이라고 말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에 의하면 세계의 통일이 있는 것은 세계의 생명이 대립물로 분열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립물의 결합과 조화 중에서만 통일은 존재한다고 본 것입니다. 통일은 이중성을, 조화는 긴장을, 흡인은 반발을 전제하고 전자는 후자에 의해서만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헤라클레이토스는 자연은 자신을 감추기를 좋아한다고 말합니다. 이를테면 자연은 자신의 하나인 존재로서의 로고스의 의미를 여러 형태를 빌어 암시함으로 그것은 어리석은 자에게는 인지되지 못하며 자신의 의도를 분명하게 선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감추지도 않으며 오직 징조로서 보이는 델포스의 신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헤라클레이토스는 신적인 영혼을 순수한 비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단지 모든 사물들 중에서 가장 덜 물질적인 것이라고만 기술했습니다. 또 그것의 운반체는 아낙시메네스가 말한 공기처럼 항상 살아있으며 항상 운동하는 불이었습니다. 마치 공기가 죽어 물이 되고 물은 다시 흙이 되듯이 불은 죽어 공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지 실체의 한 체현물일 뿐으로 실체는 그 체현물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실체는 모든 체현물들이나 변형물들에로의 변화 과정에서 동일한 것으로 존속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그들을 물활론적 사고에 머물고 있다고 평가하기도 하지만 헤라클레이토스를 비롯해서 당시의 철학자들의 물질에 대한 개념과 이해 방식은 매우 독특하다고 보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생각됩니다. 헤라클레이토스에 의하면 영혼 물질은 그 자체 일종의 형이상학적 불로서 경험적 불이 갖고 있는 초자연적이고 다이몬적인 영적 존재인 마마, 즉 물질 중에서도 가장 덜 물질적이며 영적 형태의 존재, 그리고 생명의 힘과 동일시될 수 있는 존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해석 역시 언어의 문자적 의미에 집착한 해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불은 단순히 지각 가능한 물질의 의미가 아닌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하는 것이며 이는 단지 언어적 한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궁극적인 존재의 단위로서의 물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물질의 언어로 표현하는 데 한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인간의 삶에 있어서도 만인을 결합시키는 로고스는 보편적이기 때문에 국가의 법률적 질서에 있어서도 타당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국민은 마치 그 국가의 성벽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듯이 그 국법을 준수하기 위해서 싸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법을 좇아서 사는 사람 따라서 국법에 좇아서 사는 사람은 외롭지 않다고 합니다. 투쟁의 세계도 신의 눈으로 보면 좋은 것이며 공평하며 정의로운 것일 수 있다고 합니다. 얼핏 보아 부정의처럼 보이는 것은 인간의 이해력이 좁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로고스로서의 보편법이 당시의 국가의 법과 질서를 의미하는지는 불분명한데 아마도 헤라클레이토스의 이 말은 존재해야 할 로고스로서 인간이 행위의 원칙과 척도로 삼아야 할 존재의 법칙이자 도덕의 법칙, 즉 그가 통찰한 로고스를 뜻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가 주장하듯이 모든 것은 변합니다.
동일한 강물에 두 번 발을 적시는 것이 불가능하듯이 존재하는 모든 것은 끊임없는 대립과 모순 속에서 생멸하는 운동 과정 속에 있습니다. 또 이처럼 존재하는 것들은 대립과 긴장 속에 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통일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대립의 통일에서 다시 분열과 대립, 갈등이 빚어지는 과정이 영원히 되풀이됩니다. 결국 세상사란 통일과 조화 그리고 정의를 이루어내기 위한 투쟁의 연속입니다. 이처럼 더 완전한 통일과 더 큰 정의를 향해 나아가는 투쟁이야말로 온갖 것을 낳고 온갖 것을 규정하는 필연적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이런 관점에서 헤라클레이토스는 정의란 투쟁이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세계의 운동 과정은 대립과 통일이 항상 함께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대립물들의 상호 연관이 사물의 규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대립이란 것도 결국에는 통일을 내포하고 있으며 그 역도 동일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에 의하면 존재의 대립과 통일의 내적 연관을 통찰하려면 단순히 우리의 감각기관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이를테면 바닷물은 가장 깨끗한 것이자 동시에 가장 오염된 것입니다. 곧 물고기에게는 가장 마시기 좋고 건강에 이롭지만 사람에게는 치명적이고 마셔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닷물이라는 대상이 경험하는 주체에 따라 달리 해석되는 것이라면 질병이 건강을, 굶주림이 배부름을, 피곤이 휴식을 즐겁고 좋은 것으로 만드는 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한 사물에 대한 파악은 그와 짝을 이루고 있는 다른 사물과의 연관을 고려하지 않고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곧 대립물 자체가 아니라 그들 사이의 상호 연관이 사물의 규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현상 세계의 진상을 파악하려는 사람은 확실성의 근거를 자신의 내부에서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감관 지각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을 모두 부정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헤라클레이토스는 공허한 사변이나 추상적 지식보다 감관 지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을 훨씬 더 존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보고 듣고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을 나는 더 높이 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감관 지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러한 자료가 그 자체로서 참된 인식의 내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해가 없으면 모든 별들에게는 아랑곳 없이 밤이듯이 로고스가 커가는 바탕이 되는 영혼이 없으면 그 밖의 모든 감각기관이 다 동원되어도 사물의 진상은 밝혀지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눈과 귀는 그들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는 영혼을 지니고 있을 때는 나쁜 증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오관을 매개로 해서 받아들여지는 감각적 인상들은 사물에 대한 바른 인식을 위한 기초 자료이고 사물의 진상을 암시하는 기호일 뿐입니다. 따라서 이 기호들의 집합에서는 참된 인식은 생겨나지 않습니다. 참된 인식이 성립하려면 이 기호들이 상징하는 사물들의 내적 연관의 파악이 필요한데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영혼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분별지를 참된 깨우침과 혼동하고 축적 가능한 단편적이고 부분적인 학습된 지식을 하나로서의 세계의 유기적 총체에 대한 직관에 대신하는 경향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그가 인간적인 특성은 어떤 통찰력도 지니고 있지 못하나 신적인 것은 그것을 지니고 있다고 말할 때 그가 일깨워주고자 한 것은 인간이 한번 깨우쳐 슬기롭게 되면 스스로에게서 그리고 그들 둘러싼 모든 것에서 발견하게 될 신성입니다. 인간보다 우월한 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저마다의 사람됨이 사람에게 자신의 신령이며 밤과 낮, 겨울과 여름, 전쟁과 평화, 배부름과 굶주림 등 그들의 끊임없는 변화가 신이며 이 대립물들 중에 어느 것에 대한 선택이 아니라 일체의 것을 평등하게 여겨 모든 것을 좋고 옳게 여기는 깨우침의 경지가 신이다. 그러면 깨우침과 지혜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헤라클레이토스는 유일한 지혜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을 관통함을 아는 생각을 이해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곧 유일한 지혜는 모든 사물들의 총체적인 유기적 연관성과 상호침투를 파악하는 정신작용의 산물입니다. 그런데 상호침투하는 사물의 유기적 총체성의 파악은 부분적이고 단편적인 지식을 동일률에 의하여 형식 논리적으로 등식화시키는 산술적 집합의 방식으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축적적 지식이 성립하는 방식과 아주 다른 방식으로 성립하기 때문에 모색의 방식도 달라야 합니다. 참된 지혜에 이르는 길은 그것을 찾아 그와 한데 놓겠다는 소망이 없는 사람에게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은 스스로를 숨기기를 좋아할 뿐더러 비록 드러낸다 하더라도 신탁의 방식을 통해서만 스스로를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암시할 뿐입니다. 깨우치지 못한 사람 앞에 전개되는 현상계는 하나의 거대한 기호와 상징의 체계로서 수수께끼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깨우치고자 하는 사람은 아무도 바라지 못한 것을 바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참된 진리 탐구에 간절한 사람에게는 자연도 더 이상 자신을 숨기지 못하고 이제까지 감관지각에는 드러나지 않던 조화, 눈에 보이는 조화보다 훨씬 더 훌륭한 조화를 드러냅니다. 왜냐하면 결코 백일하에서 끝까지 몸을 숨길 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현상계의 온갖 것을 비추고 드러내는 해도 때가 되면 서쪽으로 집니다. 현상계의 밤은 잠들어 있는 인간의 영혼과 대비됩니다. 밤이 오면 우리의 육체가 어둠에 둘러싸여 외부 세계와 단절되듯이 깨우치지 못한 영혼은 무엇을 경험해도 앞뒤를 분간하지 못하고 결국 고립된 자기 세계에 반영되는 단편적인 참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사람에게는 하나의 공동세계가 있을 뿐입니다. 깨우친 영혼에게 드러나는 세계는 모두 동일하며 신이나 인간 중에 어느 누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늘 잊고 있을 적절히 밝혀지고 적절히 꺼지는 영원히 살아있는 불이며 바로 자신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라클레이토스는 자신의 각성을 나는 나 자신을 찾았다는 말로 표현하고 있으며 그러면서도 이렇게 발견한 나 자신이 다른 것과 구별되는 개체로 잘못 받아들여질 것을 우려하여 나에게 귀 기울이지 말고 로고스에 귀 기울이면서 모든 것이 하나라고 동의하는 것이 슬기로운 일이다라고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흐르는 무규정적인 운동 속에 방향을 주고 그 안에서 동시에 이어진 측면과 끊어진 측면을 찾아내어 헤아리고 재고 고르고 한데 모으는 일을 하는 것은 로고스를 자라게 하고 그 자체 헤아릴 수도 잴 수도 없는 깊이를 가진 로고스가 그 안에서 작용하게 하는 영혼입니다. 이 영혼이 공동의 것, 곧 진리를 드러내는 것은 헤아림을 통해서인데 이 헤아림은 영혼의 고유한 작용입니다. 그것은 시간과 공간이 미분화된 혼돈의 상태에서 연장성과 연속성을 분리해내고 하나의 수와 하나의 형상으로 모든 것을 환원시킵니다. 불교에서는 사량이라고 부르는 이 마음의 헤아림은 로고스의 모든 파생된 의미의 원천으로서 마음의 쓰임새입니다. 영혼의 헤아림은 연장성과 연속성의 치수를 놓는 작업입니다. 그것은 불연속성의 극한치이자 연속성의 완결된 형태인 하나를 찾아내고 이것을 자로 삼아 연장된 형태들을 잼으로써 이론적 공간에서 연장된 여럿과 운동의 일반 법칙을 정의와 공리의 형태로 응결시켜 모두에게 공동의 것을 제시합니다.
영혼의 헤아림인 로고스는 현상계가 보여주는 연속성과 연장선을 하나의 유기적인 전체 속에 이끌어들임으로써 이들이 지닌 무규정성이 자의와 편견에 의한 재단으로 말미암아 상대적인 분별지의 바탕이 되는 것을 막고 모두에게 공동되고 하나인 세계의 탄력성이 그로 말미암아 유지되는 매개물이 됩니다. 바로 이 때문에 우주의 온갖 해가 져도 영혼의 이 끊임없는 헤아림은 지지 않고 남아서 세계의 전체를 비추고 드러내는 그 안에 대립의 계기를 포함한 영원히 타오르는 불이 되는 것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가 서양 철학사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로고스가 서구인의 삶과 역사에 미친 영향력에 견줄 수 있습니다. 서양 철학의 역사가 로고스 혹은 이성 중심의 철학이었다면 그 역사의 문을 연 이가 바로 헤라클레이토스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은 서양 철학의 전체 역사에 걸쳐 녹아 있습니다. 그러나 서양 철학이 이성 중심의 철학이었다고 말함으로써 그에 뒤따르는 부정적 평가까지 고려한다면 그 책임마저 헤라클레이토스가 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후학들이 자의적으로 해석함으로써 저지른 과오에 대해서까지 그에게 책임을 묻는 것은 온당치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진정한 의미에서 헤라클레이토스야말로 로고스의 철학자라 일컬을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아닐까 합니다. 다음은 전해져 오는 헤라클레이토스의 단편들의 일부입니다. 로고스는 공통의 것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마치 자신만의 생각을 지니고 있는 듯이 살아간다. 개들은 알아보지 못하는 것들을 향해서 짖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을 가르친 자는 헤시오도스이다. 그들은 그가 가장 많이 안다고 알고 있다. 낮과 밤도 알지 못하는 그가. 그것들은 하나인데도. 헤시오도스는 모든 날들의 본성이 하나라는 사실은 모르고 있다. 헤라클레이토스에 의하면 피타고라스는 허튼 소리를 하는 사람들의 원조다. 깨어있는 자들에게는 하나이고 공통의 세계가 있다. 반면에 잠들어 있는 자들 각각은 자기만의 세계로 돌아간다. 나는 나 자신을 탐구하였다. 자연은 숨기를 좋아한다. 나에게 귀 기울이지 말고 로고스에 귀 기울여라. 만물은 하나이다라는 데 동의하는 것이 지혜롭다.
대립하는 것은 한 곳에 모이고 불화하는 것들로부터 가장 아름다운 조화가 이루어진다. 그리고 모든 것은 투쟁에 의해 생겨난다. 살아있는 것과 죽은 것, 깨어있는 것과 잠든 것은 동일하다. 왜냐하면 이것들이 변화하면 저것들이고 저것들이 다시 변화하면 이것들이기 때문이다. 바닷물은 가장 깨끗하고 또한 가장 더럽다. 물고기들에게는 마실 수 있고 삶을 보존해주는 것이지만 인간들에게는 마실 수 없고 삶을 앗아가는 것이다. 똑같은 강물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 우리는 같은 강에 들어가면서 들어가지 않는다. 우리는 있으면서 있지 않다. 전쟁은 공통된 것이고 투쟁이 정의이며 모든 것은 투쟁과 필연에 따라서 생겨난다는 것을 알아야만 한다. 인간에게는 성품이 수호신이다.